다음 소식입니다. 람사르 협약 보존 습지인 창녕 우포늪에서 때아닌 물막이 공사가 진행돼 습지 일부가 훼손됐습니다. 이를 막아야 할 환경청이 공사를 허가해준 사실이 드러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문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창녕 우포늪의 한 수로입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물이 자유롭게 흐르던 곳이었지만 토사로 물길이 막히고 주변 제방도 훼손됐습니다. 우포늪을 관리하는 낙동강유역환경청은 낮아진 우포늪 수위를 복원하기 위해 공사를 진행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바닥을 드러낼 정도로 수위가 아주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긴급하게 그 과거에 그 유지되었던 수준만큼은 그 복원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하지만 정작 공사는 우포늪 주변 어민들이 직접 했고 공사비도 어민들이 부담했습니다. 우포늪 수위가 예년보다 크게 낮아지자 우포늪에서 고기를 잡는 어민들이 수위를 높여달라고 민원을 제기했고 낙동강유역환경청이 이를 승인해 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공사를 한다 하더라도 그게 적법하게 그 절차에 따라서 그다음 그 사람들이 뭘 어떻게 하는지 대해서는 사전에 생태 조사도 하나 영향도 안 하고 우리 같은 많은 전문가들이 주변에 있잖아요. 그 여기 또 주민들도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공사 현장에는 환경청 직원까지 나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협의가 된 사항을 넘어서 가지고 그 작업이 진행되는 상황이 생-, 발생하여서 긴급하게 또 이제 중단을 시켜.
습지 보호지역의 수위를 조절하는 중요한 사안이었지만 전문가와 사회단체, 주민 등이 참여하는 협의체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낙동강유역환경청은 문제가 불거지자 뒤늦게 협의체를 가동해 훼손된 습지의 복원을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문철진입니다.